성경적 치유를 위한 세 번째 과정은 치유를 위해 믿음으로 행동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나아만 장군은 요단물에 가서 일곱 번 씻으라는 엘리사의 말씀을 들었습니다. 그런데 나아만은 매우 화가 났습니다. 나아만 장군은 이 엘리사의 말이 어처구니 없게 들렸던 것이죠. 왜냐하면 요단강보다 훨씬 깨끗한 그런 강물들이 아람에는 많았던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리고 엘리사가 나오지도 않았어요. 나와서 환영해주고 자기 아픈 부위에 손을 얹어서 막 이렇게 안수기도 하듯이 그렇게 기도해주기를 기대했는데 엘리사는 나오지도 않고 사람을 보내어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씻으면 깨끗하리라. 그 말만 전했던 것이죠. 그래서 나아만이 화가 났던 것입니다. 하지만 나아만 장군에겐 아주 훌륭한 종들이 있었습니다. 잘 설득해서 결국 나아만은 엘리사의 말에 순종하기로 이렇게 마음을 먹었습니다. 열왕기하 오 장 십사 절을 읽어볼게요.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. 나아만이 순종하자 놀랍게도 하나님은 나아만 장군의 그 피부를 어린아이의 살같이 부드럽고 깨끗하게 치유해 주신 것입니다. 사실 이 나아만은 선택의 여지가 없었던 거예요. 기분은 나쁘지만 이 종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래 그래 맞아, 한번 해보자, 그렇게 마음을 결정하고 요단강으로 갔던 거죠. 근데 요단강으로 가면서 마음이 바뀌었을 거예요. 나으면 좋겠다. 나을 것 같아. 작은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그가 강물로 들어갔던 것입니다. 여러분들도 이런 상황이 된다면 그냥 요단강에서 씻으라 그 말을 듣는다면 여러분도 쉽게 납득하기가 어려웠을 거예요. 나아만 또 우리와 동일하지 않습니까? 결국 나아만은 믿음으로, 그의 믿음이 크진 않지만 어쨌든 믿음으로 그 몸을 요단강에 담그었던 것입니다. 그는 이방인이었습니다. 이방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믿음의 행동을 보시고 그에게 놀라운 치유의 기적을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. 이 나아만의 행동은 예수님께서 공생애 때 칭찬해 주셨습니다. 우리 다 같이 누가복음 사 장 이십칠 절을 읽어보겠습니다. 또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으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 뿐이었느니라. 나아만의 그 순종하는 그 일곱 번 씻는 행동이 믿음으로 행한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겁니다. 우리는 이 나아만 장군의 작은 믿음의 행위가 얼마나 큰 치유의 기적을 갖고 오는지를 배워야 합니다. 여러분은 믿음의 행동을 하고 있습니까? 믿음의 행위는 놀라운 기적과 또 치유를 일으킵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이 나아만의 믿음의 행위를 배워야 될 것입니다. 요한복음 십일 장에도 믿음으로 행동할 때 놀라운 치유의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. 예수님은 이 나사로가 죽었다는 얘기를 듣고도 며칠 뒤에 베다니라는 마을에 갔습니다. 그런데 그 여동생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나자 예수님이 조금만 빨리 오셨더라면 우리 오빠가 죽지 않았을 거예요 라고 아쉬움을 토했습니다. 그러나 예수님이 늦게 온 이유가 있었어요. 그것은 마르다와 여동생 마리아와 그 동네 사람들에게 믿음을 더해 주시기 위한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. 나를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않는다. 그 부활에 대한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늦게 오셨던 겁니다. 그래서 예수님께서 동굴에 있는 그 무덤에 가서 그리고 사람들에게 그 무덤의 굴리구를 막고 있는 돌을 치워라 라고 말씀합니다. 마르다는 심지어 예수님께 이런 말씀을 했어요. 주님, 냄새가 납니다. 이 말씀은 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 이미 시신이 썩어서 냄새가 나기 때문에 왜 문을 열려고 합니까? 왜 돌을 굴리려고 합니까? 라는 그런 말이라는 거죠. 하지만 예수님은 그 마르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. 예수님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고 마르다를 설득하고 강권적으로 돌을 굴리게 했습니다. 믿음은 행동으로 보일 수 있어야 합니다. 사람들은 예수님 말씀대로 그 돌을 힘차게 굴렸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됐죠? 예수님이 앞에 가서 나사로야 나와라, 나와라. 죽었던 나사로가 배를 동인 채 걸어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? 마르다와 마리아와 온 동네 사람들이 놀라며 기뻐했을 것입니다. 그 동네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던 것입니다. 만약에 그들이 돌을 굴리지 않았더라면 이 나사로를 살리는 기적을 보지 못했을 것입니다. 하나님의 기적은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의 행동을 할 때 놀라운 치유의 기적이 일어납니다. 사도행전 삼 장에도 이 치유의 사건이 나오는데 거기에도 믿음의 행동이 나옵니다.
사도행전 삼 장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갈 때 나면서부터 못 걷는 거린을 만나게 되죠. 나면서부터 못 걷는 이 거린이 베드로를 보며 막 달라고 구걸하기 시작했어요. 하지만 베드로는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라고 명령했습니다. 어떻게 됐습니까? 아무런 치유가 일어나지 않았어요. 하지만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그 걷지 못하는 거린의 손을 잡고 당기자 그 거린의 발과 발목에 힘이 생기며 그가 갑자기 일어나서 뛰고 춤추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었습니다. 무엇 때문입니까? 베드로가 그의 손을 잡아당기는 그 믿음의 행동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여러분도 치유를 원하신다면 이제부터 믿음으로 행하시길 바랍니다.